안녕하십니까, 야생티비입니다. 아유, 뭐 꽃샘 추위도 아니고 이거 막바지 겨울 추위가 상당히 매섭습니다. 이제 마지막 겨울 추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자주 그 여러 번 제라늄에 대해서, 페라고늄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, 지금도 그자 꽃이 잘 피니 못 피니 뭐 이런 걸 혼돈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, 뭐 키우면서도 또 궁금한 사항이 많겠죠. 제가 그 구독자분들도 그렇지만 이제 저희 고객분들이 많이 그 질문하는 걸 오늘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제일 많은 게 뭐냐면, 제가 이렇게 도표를 만들었어요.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. 꽃이 잘 피는 페라고늄, 또 잘 안 피는 거, 늦게 피는 종류가 뭐예요? 이게 따로 있어요? 그런데 있습니다. 주로 이제 꽃이 잘 피는 종류는 혹꽃이죠. 혹꽃. 꽃이 이제 혹꽃인 것이 있는데, 있는데 제가 이제 이따 요 뒤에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봐가면서. 혹꽃에다가 주로 씨앗 번식을 많이 하죠. 혹꽃이 씨앗으로 많이 발화를 시켜서 키우는데, 그런 경우가 꽃이 좀 잘 핍니다. 단점은 좀 꽃이 잘 쏟아진다는 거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씨앗 번식 아까 나왔죠. 세 번째는 꽃잎이 이제 다섯 장에서 뭐 아홉 장 사이, 그 다음에 이제 반겹꽃, 완전 겹이 아닌 반겹꽃, 이런 거는 뭐 아홉 장에서 열다섯 장 정도 됩니다. 이런 범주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보통 여기 보시면 이제 꽃잎이 화형이 큽니다. 지금 여기도 보면 이렇게 굉장히 큰데, 이런 게 보면 상당히 큽니다. 꽃들이. 이렇게 꽃들이 크고 봉오리가 많이 큰 것들이 꽃이 잘 핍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웬만한 또 양분이나 햇빛이 있으면 꽃이 잘 피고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, 우리가 이제 제라늄 따질 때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. 뭐 조날개 계통하고 교잡종으로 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이제 이렇게 키우시는 거, 또 많이 유통되는 거, 그건 이제 조날계통이라고 보통 말을 하고, 그 다음에 니갈계통이 또 있고요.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는 못 키워도 일단은 그렇게 키운 거를 알고 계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늦게 잘 안 피는 종류는 겹꽃인 경우가 잘 안 핍니다. 그건 뭐 어쩔 수 없어요. 왜냐면 그만큼 겹꽃이 피려면은 영양도 많이 가져야 되고 시기도 많이 가져야 되고 햇빛도 많이 필요로 합니다. 그래야 꽃이 피기 때문에 늦게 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주로 유럽 계통의 그 제라늄이나 페라고늄 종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꽃이 좀 늦게 피고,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안 피는 그런 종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꽃잎이 그러니까 이게 오밀조밀하게 조그맣게 많이 모여서 피는 그런 종류들이 또 많이 꽃을 잘 안 피웁니다.
안 피우는 게 아니라 그만큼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꽃 피는 시기가 굉장히 늦다는 거죠. 시간이 길게 걸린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꽃이 한쪽에 많이 모아 피거나 이런 것은 모아 피더라도 좀 많이 큰데요. 화형이 얼굴이 그런 것은 모아 피면서 장미꽃처럼 이렇게 바글바글한 거 있어요. 유럽종이 많이 있습니다. 종류는 뭐 한 백여 가지 되니까 여기서 다 열거하지 않겠습니다. 따라서 보통 꽃잎의 수가 보통 한 이십 장 이상 그런 게 많아요. 이렇게 뭐 다섯 개니 아홉 개니 열다섯 개니 이런 게 아니라 꽃잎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아이비 제라늄이라든가 뭐 밴쿠버 제라늄도 잘 안 피고, 아이비 제라늄 같은 경우도 봄에서 뭐 초여름 정도 한두 번 피고 말아요. 그래서 그런 종류는 또 특징이 또 있고, 그래서 여러분은 리갈 제라늄 중에서도 또 랜디 제라늄은 제일 유통이 많이 되는데 그것도 또 잘 안 핍니다. 거의 일 년에 한 번 정도 핀다는 그런 끈기를 가지고 키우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런 내용에 대한 거 여러분들 잘 공부도 해보시고 잘 검토를 해보시고, 다음은 어떤 게 그런 게 있는지 다는 설명을 못 드리더라도 제가 몇 가지를 선정해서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만 기다리세요. 꽃이 잘 피는 거 조날계통, 조날계, 조날계하고 일반 뭐 여러 가지 교잡종이죠. 이렇게 꽃잎이 호시나 겹, 그죠? 이렇게 반겹이죠. 근데 꽃잎이 아홉 개 이하, 몇 개 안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. 이렇게. 대체적으로 꽃이 크죠. 이렇게 봐서 여기서, 그죠? 또 옮겨봤고, 자, 여기 이런 것도 다 조날계통이죠. 조날. 호꽃 아니면 호세 겹꽃, 반겹꽃이죠. 반겹꽃. 꽃 봉오리가 이렇게 크고 꽃들이 크고, 이런 품종들은 꽃이 잘 핍니다. 여러분들 이제 화원이나 농장, 아, 꽃집에 가서 꽃을 구-, 구입하실 때 이런 종류를 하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호꽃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죠. 이렇게 호꽃들. 호꽃들이 꽃을 잘 핍니다. 근데 꽃은 좀 잘 떨어지죠, 이게. 꽃이 잘 떨어지긴 하는데 꽃을 참 잘 핍니다. 이런 품종들이. 이런 걸 구입하, 이런 것은 이제 발아도 잘 돼, 씨앗으로도 잘 되고, 이런 거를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꽃이 잘 핍니다. 제라늄 중에서. 그 다음에 꽃이 또 더 잘 안 피는 거는, 어, 리갈 제라늄 중에서 랜디, 랜디란 제라늄입니다. 리갈 계통이 걔네들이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합니다. 이런 계통은 일 년에 한 번, 잘해 두 번이에요. 봄에부터 한 오월 정도부터 펴가지고 여름 되기 전에 끝나버립니다. 이런 계통. 꽃이 크든, 크든 이렇게 작든 간에 이렇게 리갈 제라늄, 랜디 제라늄 종류인데 품종은 이런 계통이 또 꽃을 잘 안 핍니다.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봐서 이제 유럽 제라늄 같은 거, 유럽 제라늄 같은 게 꽃이 잘 안 피는데, 이걸 보시면 이거는 서머 트위스트입니다. 이거 또 유럽 제라늄 이런 게 통이 또 꽃을 잘 안 피죠. 꽃수가 이렇게 꽃, 아, 봉오리가 이렇게 꽃 화형이 작으면서 개수가 많은 것들, 이런 것들이 꽃을 잘 안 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송살군가 그런데요. 이런 것도 꽃이 작지만 굉장히 많은 것들, 이런 종류들이 꽃을 보편적으로 여러분들 소비자 아마추어분들이 키우실 때 잘 안 피우는 품종들이죠. 여기 이런 것도 굉장히 잘면서 이게 바글바글 따글따글한 종자들이 또 꽃을 잘 안 핍니다. 보편적으로 그렇습니다. 이런 것만 보시면 쉽게 쉽게 구분이 갈 수, 할 수 있고요. 자, 품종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유럽 제라늄도 이제 종류가 많으니까 이런 경우도 굉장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꽃들이 작으면서 많이 붙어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이 또 꽃을 잘 안 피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건 아마추어분들이 여러분들은 이런 거 굳이 키우려고 막 그러지 마시고 쉬운 거, 쉬운 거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도 리갈계 중에서 랜디 제라늄인데 색깔이 이렇게 생겼죠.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피침형으로 톱니바퀴식으로 끝에가 이렇게 막 있고 확연히 구분이 돼요. 이런 종류는 꽃을 잘 안 피웁니다. 굉장히 여러분 꽃 피우기가 힘들어요. 아셨죠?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구분하셔가지고 잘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